안녕하세요. 부추 아빠입니다. 원래는 경제 이야기를 부추 엄마가 해주는데요. 지금은 시국이 상당히 안 좋은 관계로 지난주에 이어서 비상대책위원장인 부추 아빠와 함께 간단한 경제와 투자 이야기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저도 투자를 잘 모르긴 하지만 천천히 공부하며 투자하고 있고요. 부추가 나중에 컸을 때 지난 유튜브를 하나씩 보면서 어떻게 본인의 자산이 불어났는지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4개월째, 우리나라 확진 환자가 9,478명으로 계속 늘어나는 가운데 완치율 50%를 달성했다는 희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외국에서는요, 감염 확산이 증가하는 가운데 미국의 확진 환자가 10만 명을 넘어서면서 확산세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주식은 미국과도 아주 밀접한데요. 우리나라는 내수 시장보다는 해외로 물건을 팔아야 경제가 돌아가는데, 우리나라가 아무리 잘해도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 경제가 무너지면 우리 물건을 팔 수가 없게 되니 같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세계 경제와 우리나라 경제, 그리고 우리 가족의 경제가 묶여있는 가운데 과연 부추투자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2020년 3월 4주차 현재 부추투자의 현황입니다. 작년 5월부터 지금까지 매월 10만원씩 적립을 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현재 원금 130만원이 쌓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투자로 인한 수익금 약 12만 3천원, 원금과 수익금을 합산하니 총 투자금은 142만 3천원이 되었습니다. 총 투자금 142만 3천원 중 주식에 137만원 정도가 투자되어 있고요. 현금은 약 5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익은 마이너스 37만 3,739원이고요. 27.27% 손실 중입니다.
지난주 투자 현황과 비교를 해보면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48만 9천원에서 마이너스 37만 3천원으로 많이 줄었는데요. 이는 주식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코스피 레버리지와 코스닥 레버리지의 평가 금액이 많이 회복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유 종목은 코스피, 코스닥, 원유, 중국, 달러, 골드에 분산 투자 중이며 달러는 익절한 후에 다시 매수하였습니다. 골드 역시 이득을 보고 한 주 정도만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마이너스지만 이처럼 이득이 날 때마다 일부를 익절하여서 전체 자금의 규모를 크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주에는 2233원의 이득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주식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되면 조금이라도 팔아서 현금 비중을 늘리고 이득의 기쁨을 맛봐야 하는데요. 주가가 다시 마이너스로 하락 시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고요. 상승 시에는 남은 주식을 가지고 추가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져도 그리고 올라가도 좋습니다. 일반적인 개미 투자자의 예시를 들어볼까요? 골드 일봉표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3월 9일 날 지난 고점을 뚫었으니까 주식에 전 재산을 올인해서 투자한다고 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물론 다음날 주식이 오르면 큰 돈을 벌겠죠. 하지만 이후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하게 되고 혹시 수익이 손실로 바뀔까봐 걱정이 되어서 일이 손에 안 잡힙니다. 그것도 잘된 경우에 한해서 말이죠. 하지만 주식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죠. 내가 사면 주식은 대부분 떨어집니다. 이렇게 물려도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본전만 되라, 바로 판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다행히 며칠 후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나의 평단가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리게 되고 결국 주식시장에 끌려다니는 신세가 됩니다. 다행히 빨리 상승하면 좋겠지만 상승 시간이 2, 3년이 걸려버리면 결국 돈의 노예가 돼버리는 것. 소의 꽃두레처럼 주식장이 꽃두레가 되어 주식이 시키는 대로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피가 흐르듯 해야 할 돈이 묶여버리니 동맥경화에 걸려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투자 시 분산 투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부추의 골드 일지 차트를 보면 저점에서 분할 매수 후에 고점에서 분할 매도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으며 이는 모든 주식 종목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전이 온다고 다 팔지 않고 조금씩 간을 보면서 팔기 때문에 내가 돈을 컨트롤하면서 돈을 가지고 놀게 됩니다. 이후에는 떨어져도 좋고 올라가도 좋은 상태가 되는 거죠.
차트가 나오고 숫자가 나오니 슬슬 골치 아프고 어려워 보이시나요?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핸드폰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꼭 컴퓨터 앞에 붙어 있지 않아도 되고요. 하루에 한 번 정도만 핸드폰으로 주식을 확인한 후에 내가 산 가격보다 싸면 더 사고 비싸면 팔아서 수익 챙기는 너무나 쉬운 방법. 국가지수에 투자하기 때문에 머리 아프게 기업별로 분석을 할 필요도 없고요. 펀드 매니저에게 돈을 맡길 필요도 없습니다. 펀드 매니저가 하는 일이 결국 ETF를 사고 파는 건데 이렇게 쉬운 일을 돈 주면서 시키면 아깝잖아요. 배우면서 하는 부추투자, 현재 잔고는 마이너스지만 올해 얼마나 수익이 날지 기대가 됩니다. 영상 내용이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아시죠?